서로가 이제 서로 이별을 했다가니 다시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서 만났는데 거기서도 별 이제 통과를 못한 거죠, 말하자면은.
네. 네네.
그러다 보니 다시 그 사람을 다시 해서 합의를 붙여주세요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신령님을 모시는 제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모시는 제자로서 이제 그 사람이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다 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아,
무턱대고 다 들어주진 않으시고 이 사람하고 합의를 붙였을 때 할머니가 도와주실 건가 여쭤봐서 도와준다고 하면은 자신 있게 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전 거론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합의를 붙여서 재밌게 살아가고 재밌게 살아가는 분들이 없잖아 많아요.
네네. 음,
방금 전에 오셨던 손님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래요?
예. 저희 법당에 올 때는 막 울면서 왔거든요. 지금 이제 몇 년째 다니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도인데, 그렇게 해서 너무나 힘든 그거를 이제 할머니가 도와주셔서 지금은 이제 웃음으로 다니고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재회라는 것도 또한 마찬가지예요. 재회도 마찬가지고, 저는 또 어떤 게 제일 싫으냐면,
네네.
내가 남자복이 맞냐 이런 거 물어보는 오시는 손님들이 간혹 있어요.
네. <laughs> 네네.
난 그런 거는 좀 싫다고 본다고 생각해요.
음,
<laughs> 그래서 재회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게 나쁜 점도 엄청 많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점에서는.
그러니까 선생님, 안타깝잖아요.
그러죠.
그리고 그 사람이 좋으니까 어떻게 이제 그 다시 만날 수 있는가 이런 마음으로 왔지만은 그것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예. 근데 서로가 간절한 마음이 서로 신도님하고 저희하고 할머니하고 간절한 마음이 이루어진다면은 재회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네네, 예, 예. 이제 제가 여쭤보는 거는 그게 그렇게 해서 만났는데 또 헤어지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네. 예, 맞아요.
자, 그런 경우 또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재회를 하시는 분들이 재회를 할 때 조건이 있어요.
네. 아,
조건을 제시를 해줘. 이렇게 해서 어렵게 재회를 만드는 때는 그 사람의 사주하고 또 맞물리잖아요. 티닥거리는 사주가 있고 막 서로가 그거를 시기점을 잘 보완해서 잘 그 고비만 넘긴다면은 앞으로는 좀 괜찮아질 것이다 하면서 우리가 일을 할 때 그걸 다 명시를 해고서 하죠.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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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그걸 이행을 해주신다면은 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네네. 음.
그렇지 않으면 못해요, 저희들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합이 들어야 된다.
그러죠.
그런 말씀이시네요.
예, 법당의 할머니, 나, 신도님 이렇게 들어야 돼요.